네, 안녕하십니까. 배관 시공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급수배관, 급수배관의 방법은 어, 직결식, 옥상 탱크식, 압력 탱크식, 고층, 어, 압력 탱크식 세 가지, 큰, 큰 부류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직결식은 우물 직결식, 옛날에 우물이 있을 때 쓰는 방식이고 지금은 거의 쓰지 않는 방식입니다만은 어, 지금도 시골에서는 쓰고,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도 직결식은 수도 본관으로부터 물을 급수하는 방법이고 개인주택에 대해서 쓰는 방식이죠. 옥상 탱크식은 물을 저장해서 하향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특징은 일정한 수압으로 공급할 수 있고 저수량을 확보하고 있어서 단수 대비가 가능합니다. 예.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 물사정이라면 단수 대비 굳이 하지 않아도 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후진국에서 많이 사용했던 방식이고요. 과잉 수압으로 의한 배관 부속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옥상 탱크의 용량은 하루 일평균 수량의 두 시간 양으로 하고요. 어, 오버플로우 반지름은 양수관의 두 배로 합니다. 기출문제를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관에서 가장 높은 급수 밸브의 최저 압력이 영 점 삼 킬로그램, 세면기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관에서 높은 급수 밸브까지 높이가 팔 미터, 급수 밸브의 마찰 손수가 삼 미터면 일 층 주관에서 옥상 탱크까지 최저 높이는 몇 미터인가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 점 삼 곱하기 십, 그래서 십 미터, 삼 미터 더하기 팔 미터, 마찰 손수도 삼 미터, 그래서 십사 미터가 되겠습니다. 상수도 시설 기준에서 매설 심도에 관한 기준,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은 일반적으로 공사에 매설하는 매설 심도는 사백오십 밀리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너무 낮습니다. 은다는 이야기고 파손될 확률이 있습니다. 한냉지는 당연히 심도보다 깊게 매설을 합니다. 도시 지하 매설 심도가 심해져 있을 경우는 규정에 따르면 당연합니다. 지하 매설물의 규정에 따라서 심도 규정합니다. 네. 그래서 매설 심도는 보통은 사백오십, 차량은 칠백오십, 한냉지는 일 미터 이상. 네. 어, 경기도를 예를 들면 한냉지, 중, 중부지방의 한냉지 개념으로 일 미터 이상으로 묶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어, 일반적으로는 몇 미터다? 영 점 사오 미터, 사십, 사백오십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급수 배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네. 배관 기울기는 앞올림 기울기로 한다. 모두 아닙니다. 선단 앞올림 기울기가 맞기는 맞는데요. 모두 앞올림 기울기로 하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일 번이 답이고요. 부식하기 기울기는 방식하고요. 수평간 굽힘 부분에는 반침쇄를 답니다. 이 부분이 파손의 우려가 많고 부식이 우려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급수관과 배수관이 수평, 평행 매설될 때는 수평 간격을 몇 미리? 백, 오백 밀리미터 이상 띄워서 산수, 크로스 커넥션 때문에 띄워서 설치해야 됩니다. 액면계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액면계라고 하면 고가 수조에서 액면계를 이야기하는데, 어, 집적식으로는 플로터식, 검침식, 간접식으로는 압력식, 초음파, 정전, 방사선, 다이어프램, 변위, 기포, 슬립 튜브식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안 보이는 것은 면적식입니다. 예, 다 외울 필요는 없, 없지만, 어, 플로터식, 차압식, 평형반사식 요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좋겠습니다. 압력 탱크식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어, 지상 아래쪽에 밀폐 탱크를 설치하고 펌프를 압축해서 압축 공기로 급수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고가 탱크가 설치할 필요 없어서 건축물 구조를 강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단점으로는 펌프 양정이 커지고, 어, 탱크의 제작비가 들어갑니다. 압력 변동이 큽니다. 압축 공기를 보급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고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압력 탱크식을, 어, 한동안 썼지만 지금은 부스터 방식을 훨씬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예제 문제, 기출 문제입니다. 급수 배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급수 배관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급수 배관은 원칙적으로 이십 밀리미터, 최소 간격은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이십 밀리미터. 원칙적으로 음용 배관을 배수관, 잡수관, 다른 배관과 집중해서는 안 된다. 당연히 안 됩니다. 크로스 커넥션, 어, 오염이 돼서 식중독 사고를 일으킵니다. 급수관은 수리 시 감속에 물을 뺄 수 있도록 기울기를 이백오십분의 일로 표준으로 줘야 됩니다. 아, 모든 배관에서는 상향은 아니지만 상향 기울기를 줘서 물과 공기가 같은 방향으로 흘러서 가장 높은 곳에 빠질 수 있도록 우리가 배관을 설치합니다. 급수관과 배수관을 근접한 매설하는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몇 미리? 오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설치해서, 어, 매설하고 급수관을 위에 배수관을 아래쪽에 설치해서 크로스 커넥션을 막, 막습니다. 급수배관 시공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배관 기울기는 모두 쓴다는 앞올림 기울기 아닙니다. 앞올림 기울기 하는 건 맞습니다. 몇 분의 일? 이백오십분의 일로 답은 일 번이고 부식하기 쉬운 것은 방식하고요. 받침쇠 달고 수평 간격은 몇 미리? 오백 밀리미터입니다. 문제가 두 문제 나왔다는 이야기예요. 압력 탱크 급수 방식에 대해서 올바른 것은 건축물 구조를 고가 탱크는 강화시킬 필요인데 없습니다. 고가 쓸 필요가 없습니다. 고가 쓰지 않으려고 압력 탱크 씁니다. 취급이 어렵고 고장이 됩니다. 대규모의 쓰기는 쓰, 쓰지만, 어, 물량 수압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주 초대규모에는 쓰, 쓰지 않습니다. 요 사량, 요 사용 수량이 적을 때 수, 수량의 변화가 압력 변화에 영향을 줍니다. 압력 탱크의 급수 방식의 장단점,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이 비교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고층 건물의 급수 zoning 방식은 어, 층별이냐, 중계식이냐, 조합 펌프식이냐. 음, 층별로 존을 나누는 방법이 있고 중간중간 존을 나눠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건물 자체를 몇 개 존으로 나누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고층 건물 급수 방식에 대해서 zoning 방식은 층별식, 중계식, 조합식. 압력 탱크 방식은 어, 급수 방법이죠. zoning 방법이 아니고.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이해를 기출문제로 나왔습니다. 기출문제 어, 횟수는 한 육, 칠 년 전에 나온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펌프 배관에 대해서 여러분 책에 없지만 펌프 배관 스탠드에 대해서 펌프 설치 도면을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입구에 게이트 밸브, strainer, flexible. Flexible은 펌프 전후에 설치합니다. 진동 방지죠. 예, 그래서 펌프를 설치하고 어, flexible 다음에 체크 밸브, 게이트 밸브를 설치하고 수직관 상부에 완충기, 수격 방지기를 단, 답니다. 그리고 방진 베이스에 콘크리트를 채워서 무게 감쇄를 만들고 브라켓에 스프링 방진, 기초 콘크리트를 사용해서 진동까지 감쇄 잡는 방법이 펌프 배관의 가장 기초적인 방법입니다. 제가 화면을 정리하는 동안 여러분은, 어, 그림을 눈으로 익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동제어 유압장치에 사용되는 펌프가 아닌 것은, 펌프의 종류, 자동제어 유압장치에 사용되는 펌프가 아닌 것은, 자동제어용 유압펌프는 왕복식과 회전식 두 개인데 플런저, 피스톤, 기어, 베인입니다. 플런저, 기어, 베인, 볼류트 펌프. 볼류트는 물을 쓸 때 볼류트 펌프나 터빈 펌프를 사용해서 사용하는 펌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펌프의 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틀린 것은 토출측에 압력계 설치합니다. 토출측에 압력계 설치합니다. 어. 흡입 쪽은 진공계나 연성계에 설치합니다. 지금 압력계하고 연성계가 설치되어 있지 않는데요. 설치해야 됩니다. 흡입 배관은 펌프 쪽으로 앞 올림 구배를 해서 공기가 들어오면 빠져나가 버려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strain은 펌프 어디 쪽에? 입구 쪽에 설치합니다. 그래서, 어, 토출 쪽에 설치하는 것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어, 급수 펌프로는 원심 펌프, 급수 펌프 쪽에 원심 펌프는, 어, 종류로는 볼류트 펌프, 터빈 펌프로 나눠서 사용합니다. 어, 특수 펌프도 사용합니다만은 원심 펌프는 centrifugal 펌프라고 하고 임펠러를 여러 개 사용합니다. 그런데 직각 방향으로 토출합니다. 똑같이 사용하는 부분인데 에, 종류로는 볼류트 펌프가 있고 터빈 펌프가 있는데, 어, 볼류트 펌프는 임펠러가 몇 단? 한 단. 터빈 펌프들은 안내깃이 있고 여러 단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원심 펌프 중에는 볼류트 펌프와 터빈 펌프가 있고, 어, 종류로는 볼류트, 네, 그렇죠. 어, 원심 펌프 종류로는 볼류트 펌프와 텀프, 터빈 펌프가 있고, 볼류트는 안내깃이 없고 일 단으로 사용하고, 터빈 펌프들은 안내깃이 있고 양정이 높은 곳에 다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음. 이론적 양정으로는 흡입 양정은 십 미터 이나 실질적으로는 칠 미터 미만으로, 어, 물이 흡입됩니다. 그 이상은 대기압이 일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축동력을 계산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어, 많이 기출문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피에스든지 에이치피든지 얼마로 계산한다? 칠십오 마력으로, 칠십오로 계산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감마 큐 에이치분의 칠십오면 마력, 감마 큐 에이치분의 백이면 킬로와트, 거기에 펌프 효율 주면 넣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coughs> Cavitation 현상. 물 중에서 수온이 증기압력보다 낮으면 물이 증발합니다. 그래서 기포를 다수 발생시키는데 이 기포가 발생되면 펌프에 불필요한 소음이 나게 되고 서징 현상이 생기고 어, 펌프에 부식이 생기고 효율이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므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발생 조건을 알면 제거가 되겠죠. 흡유장정이 크면, 저항이 클 때, 유량이 과속일 때, 온도가 상승하면 뭐가 생긴다? 공동현상 cavitation이 생깁니다. 이 원인을 알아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와 관련된 용어 중 클수록 저양정이 되고 작을수록 고양정이 된다와 가장 밀접한 관계는 비교 회전수. 비교 회전수가 크면 예, 동력이 커지고 저양정이 되고 어, 비교 회전수, 비교 회전수입니다. N이 커지면 어, 고양정이 되, 되고 유량이 예, 작을수록 유량이 작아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 회전수는 토출량 일 cubic meter per minute일 때 양정 일 미터가 발생하도록 설계한 경우에 분당 회전수를 비교 회전수라고 합니다. 기준을 잡아놨다는 이야기죠. 펌프 유량을 이천 알피엠, 회전수를 어, 천 알피엠에서 천이백 알피엠, 유량은 이, 이천이 cubic meter per minute 엘피엠으로 회전수를 변경시키면 유량이 얼마나 변화되겠느냐. 예, 회전수 변화에 따른, 회전수 변화에 따른 유량 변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어, 천에서 일 점 이, 이천에서 일 점 이를 곱하면 이천이백이 바로 나옵니다. 요거 상사법칙 외워놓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비중 일 점 이의 유체를 사 cubic meter per minute 유량으로 십이 미터까지 올리면, 아, 동력 구하는 공식이네요. 감마 Q H 에 뭐요? 초당, 초당. 이거 초당으로 유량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일 점 이 곱하기 비중이니까 천. 비중량을 계산한 거죠. 사 곱하기 십이. 예, 나누기 킬로와트니까 백이.
효율 없죠? 효율은 안 써도 되고 일로 넣어도 되고, 나누기 얼마? 분당이니까 초당으로 육십 나누니까 구 점 사일 킬로그램. 계산기로 누르세요. 계산기로 꼭 눌러서 여러분 식을 가져갑니다. 이 계산식이 나오면 무조건 여러분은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계산식은 나오는 거는 틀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감마 큐에이치에 킬로와트는 얼마? 백이. 마력은 얼마? 칠십오. 펌프와 관련된 용어 중, 아, 두 번 문제가 나왔었네요. 아, 클수록 저양정, 작을수록 고양정. 뭐 비교 회전도 일 분당에 일 큐빅 미터를 보낼 때 펌프의 회전수를 비교 회전수라고 합니다. 공동현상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공동현상이 일어나는 현상은 일어나면 어떻게 되느냐? 소음과 진동이 발생하고 침식이 되고 특성공서 양수불능이 일어납니다. 이럴 때는 뭐예요? 흡입 동력이 길이가 길었을 때니까 흡입 양정을 짧게 하는 것이 어, cavitation을 방지하는 방법입니다. 아예 펌프를 수중으로 넣는 방법이 완벽한 방법입니다. 단흡입보다는 양흡입, 펌프의 회전수를 빨리 하면 증발할 확률이 많, 많으므로 회전수를 낮춥니다. 두 대 이상의 펌프를 사용한다. 자, 반대로 보면 저항이 크다, 유량이 크다, 유량을 낮추고 온도를 떨어뜨리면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 어, 해소 방안으로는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해소 방향으로 나오지 않았, 않았습니다만은 온도를 유량이 수량의 온도를 떨어뜨린다, 유량을 감소시킨다, 또 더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펌프 설치 시 주의 배관으로 틀린 것은 어, 아까 앞에 그림을 봤습니다. 펌프는 일반적으로 기초 콘크리트 위에 설치합니다. 기초를 하고 흡입 배관은 cavitation 때문에 짧게 하고 직선 직관 배관으로 설치합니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세 번째, 효율을 좋게 해서 펌프의 설치 위치를 낮춰서 흡입 양량을 작게 하는 것이 펌프 흡입에 좋습니다. cavitation 방지하는 거고요. 어, 흡입관의 중량이 펌프에 미치지도 않은 관을 지지합니다. Flexible joint를 사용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펌프 설치 주의 배관 쪽으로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수격작용, 워터 해머. 어, 물을 갑자기 세우면 워터 해머가 생깁니다. 몇 배, 십사 배 이상의 압력 변화로 생기는 거거든요. 발생 원인으로는 밸브를 급격하게 잠그는 경우, 급수 압력이 높은 시간에 물을 잠그는 경우, 펌프가 갑자기 서버리는 경우, 네. 방지법은 밸브를 천천히 잠그고 유속을 낮게 하고 직선 배관으로 해야 되는데 굴곡 배관을 피한다 그랬지만 굴곡 배관을 많이 하고 싶은 기술자는 없거든요. 설계자도 없고 웬만하면 직선 배관 하는데 굴곡 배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피하는 게 좋다는 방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에어 챔버를 설치합니다. 모든 세면기, 샤워기 등의 에어 챔버를 설치해서 어, 우리가 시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관내 유속이 이 미터일 때 수격작용에 의해 발생하는 수압은 몇 킬로냐? 이 곱하기 얼마? 십사. 그래서 이십팔. 수격작용은 관내 유속의 압력의 몇 배? 열네 배. 급수배관에서 수격작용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관지름 크게 하고 배관구의 이백분의, 이백오십분의 일, 굴곡배관은 중력, 굴곡배관 없이 해야 되고요. 슬리브형 신축이음을 사용한다. 슬리브형 꼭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보다는 에어 챔버를 설치하는 게 가장 좋고요. 가장 높은 배관부에 공기 배기를 설치해서 어, 수격작용을 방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관지름 이십, 연장 길이 십구, 압력 탱크 높이 십, 주방대, 주방 싱크에는, 어, 주방 싱크니까 영 점 삼 킬로그램가 있겠습니다. 주방 싱크 삼 킬로그램, 마찰 손실수 오, 다 계산해서 다 하면 얼마일까요? 음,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압력수로 다 환산하면, 압력수로 환산하면 영 점 이, 아, 관지름 필요 없습니다. 어, 연장 길이 일 점 구, 압력탱크 높이 십, 영 점 일, 주방 싱크대 영 점 삼, 그 다음에 마찰 손실수 영 점 오, 세 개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 탱크 높이, 연장 길이와 탱크 높이 상관없이 최저, 어, 수압, 필요한 수압입니다. 펌프 밖에서 나오는 수압이기 때문에 뒷부분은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더하면 일 점 팔이 나오겠습니다. 어, 수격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공기실을 설치하면 소음이나 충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징 현상, 무슨 현상? 맥동 현상이라고 해서 어, 앞에서 발생했던 cavitation이 발생하면 어, 펌프가 어, 웅 하면서 맥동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양정, 운동, 토출량이 불규칙적으로 변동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 cavitation을 방지하고 서진, 방지하면 서진 현상도 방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방지 방법도 cavitation을 방지하는 방법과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급수펌프의 시공법으로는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림으로도 이야기했습니다. 기초 콘크리트에 설치하고 흡입관은 짧고 굴곡이 적게, 관경은 크게, 흡입관은 지지해줘야 되고 올림구배 오십에서 백분의 일로 줘야 되고, 어, 흡입관은 진공계, 토출은 압력계, 흡입 쪽에는 strainer, 토출 쪽에는 수격 방지 시설, 펌프 출구에서 일 미터 올려서 접속하고 양정이 십팔 미터 이상이면 뭐를 설치한다? 체크 밸브를 설치합니다. 풋밸브 흡입구 설치 위치는 물 아래에서 흡입관에 일 점 오에서 두 배 이상의 거리를 줘야 됩니다. 이거보다 낮아지면 공기도 같이 흡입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물 상부와 바닥까지는 두 배 정도를 띄워주는 게 좋겠다. 예. 바닥에 너무 닿게 하면 밑에 있는 이물질들이 빨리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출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 배관 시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흡입배관은 펌프 쪽으로 올림 구배를 한다. 네, 맞습니다. 토출 배관 상부는 수격 방지 설치를 합니다. 흡입 쪽에는 연성계, 토출 쪽에는 압력계 설치합니다. 삼 번이 정답이겠네요. 흡입관의 중량이나 토출관의 중량에 영향이 미치지 않는 구조로 한다. 당연합니다. Flexible joint를 설치하는 것을요. 급수 펌프 배관 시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네, 똑같습니다. 음. 흡입관은 짧고 굵게, 토출 배관은 공기가 차지 않도록 올린 구배, 수직 상부에 수격 방지 시설, 워터 해머 방지 시설 설치하고 십팔 미터 이상, 이상이며 토출 밸브 사이에 체크 밸브를 설치합니다. 네, 방금 여기서 이론 과목에서 봤습니다.